일단은 영상 보내주신 거 그거 보면서 제가 조금 고민하고 어떻게 방향으로 갈지 좀 생각한 거를 이야기 나눌 거고요. 그래서 다행인 게 집이 지금 복잡하고 정리가 필요하다는 게 확실히 인지돼 있으니까 예, 그거는 그래도 좋은 점이고, 근데 짐이 좀 많아서 짧은 시간에 해결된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되고, 짐 많은 거에 대해서 천천히 정리를 해야 되고, 이렇게 된 근본적인 이유도 봐야 되고, 근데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친구분하고 어쨌든 한동안 또 계속 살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상관없어요. 네. 그쵸. 이제 서로 결혼하기 전까지는 계속 같이 살 것 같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친구분하고도 그 조율하는 점을 찾아야 되고, 친구분이 청소를 잘 못하면 지금 선생님이 청소를 가르쳐 줄 여유는 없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청소를 좀 배울 의향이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봐서 의향이 있으면 제가 좀 가르쳐 드리고, 근데 지금 이 집 상태에서는 청소를 할 만한 집 환경은 안 되거든요.
네. 어.
일단은 정리정돈하고 비우는 걸 먼저 해야 돼요.
네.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물건이 많으니까 청소할 환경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제 그 평상시에 이 상태는 아니거든요. 제가 원래가 이제 혼자 살면은 친구들이 이렇게 놀러 오면은 진짜 너무 깨끗하다고 할 정도로.
네. 여기 집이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혼자 살 때 잠깐 이렇게 막 친구들이 파리가 미끄러지겠다 할 정도로 진짜 깨끗하게 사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제가 살면서 거의 지금 거의 끝?
그럼 어디요?
<laughs> 네.
끝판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산 적이 없어요, 사실은. 이제 거의 집에서 살림을 안 하고 휴식 공간으로만 사용을 하니까 거의 제가 청소를 하는 편이라서 너무 힘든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한 번 손 놨어요. 아, 나도 모르겠다. 너무 힘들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점점 변한 거예요.
예. 놓으면 안 돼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일하는 게.
평생 해야 돼, 평생.
<laughs> 네.
그렇죠. 집이 휴식 공간으로 느껴지세요?
아니죠. 이 상태는 아니죠.
예. 제가 그래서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야 돼요. 휴식 공간이 돼야지 집에서 쉬어야지 집을 정리하든 청소를 하든 뭐 회사 출근해서도 더 힘있게 일을 하든 하는데, 제가 볼 땐 지금 집은 휴식 공간이 안 돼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집이 아니라 그냥 짐 공간에 가까워요. 청소 정리 정도를 해야지 이 집도 쉴 수 있는 공간이 되고, 이 좋은 집을 두고 되게 좁게 쓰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냥 거의 몸만 그냥 왔다가 가는.
예. 보통 부부간의 문제나 친구 간의 문제나 어쨌든 부부도 보면은 친구 같은 동료 같은 사이도 똑같거든요, 다.
네.
서로 그 의견 차이가 있는데 안 하는 쪽이 있고 더 많이 하는 쪽이 보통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둘 다 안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이 안 하는 분이 왜 안 하는지도 파악을 해야 돼요.
아, 아, 네.
정말 못해서 안 하는 건지, 근데 청소하고 청소하기, 정리정돈 하기 그런 환경 자체가 안 돼 있으면은 애초에 시작을 안 하는 거예요.
아, 예. 네.
그래서 뭐 선생님도 알겠지만, 아, 나는 이 정도의 청소할 게 있으면은 딱 하겠는데 이만큼 있으면 애초에 시작하기가 어렵잖아요.
맞아요. 네. 아, 그쵸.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친구분도 이만큼 돼 있으니까 어려우니까 너는 요만큼 돼 있는 거를 할 수 있게끔 마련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어요. 걔는 정확히 뭘 해야 될지를 알려주면은 편해 하거든요.
네. 보통은 그렇게 하려면은 그 선생님 역할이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제가 되게 평소에 좀 정리를 하면서 야, 너는 이것만 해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도 그게 안 되니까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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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된다고, 지금은.
네.
지금 환경 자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데, 만약에 전반적인 물건이 좀 정리가 되고, 우리 집에 필요한 물건만 남겨놓고, 우리 집에 필요 없는 물건만 나가면, 우리 집이 짐이 쌓인 공간이 아니라 나에게 쓰이는 물건들만 남겨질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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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정리할 게 되게 심플해지거든요.
네, 맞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퇴근했다 하더라도 내가 집에 있으면 내가 이만큼 하고 친구 보고 뭐 빨래 정도 개줘.
음.
아니면은 뭐 분리수거 정도 해줘.
맞아요. 그러면 해요.
예, 뭐 설거지 해줘. 그 심플한 것만 딱 하나 임무 부여를 하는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예. 그럼 그걸 웬만하면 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그걸 안 하면 양심이 없는 거고요.
아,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본인도 같이 쓰는 건데. 예.
네.
근데 그 정도 웬만하면 해요.
네.
그거 외에 플러스적인 거를, 세부적인 거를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쪽으로 해야죠.
음.
예. 그 친구한테 세부적인 거를 다 하게끔 하는 건 어려워요.
네, 네, 네.
그럼 애초에 시작을 안 할 거예요.
맞아요. 네.
일단
<laughs>
조금 조금씩 정리를 시작할 건데, 1차적으로는 1차적으로 현관을 정리 먼저 할 거예요. 현관 쪽이 우리가 사람이 딱 들어왔을 때 첫 맞이하는 공간인데 좀 복잡하잖아요. 저런 데부터 해서 천천히 좀 시작할 거고, 지금 혹시 세탁 어떻게 해요?
세탁, 아니, 원래는 잘했어요.
안 하시나요?
했는데, 제가 이사 갔다 오고 나서 들어왔을 때 너무 쌓여 있어서 이거를 할 마음도 안 들어가지고 일단은 세탁방에다가 다 쌓아놨어요.
네.
그래서 당분간 입어야 되는 옷들은 그냥 티셔츠 같은 거 많으니까 그 속옷 같은 거는 그냥 손빨래 해서.
손빨래.
네. 진짜
그럼 저기 지금 세탁기 건조기가 뭐 안 쓰이고 있는 거네요. 그쵸?
네. 근데 얼마 전까지는 썼던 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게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되게 최근의 일이라서.
아, 그럼 세탁기 건조기가 몇 개월 전까지 쓴 거죠?
네. 네. 뭐 몇 개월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한두 달 전까지도 썼던 거라서.
세탁의 중요성을 좀 인식을 다시 시켜드려야 되고, 우리가 선생님 아침에 세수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출근하기 위해서. 뭐 친구분들 세수하겠죠. 세수를 안 하면 세수의 중요성부터 다시 인식해드려야 되고, 우리 그 몸가짐처럼 집도 그렇게 매일 신경 써줘야 되거든요.
<laughs> 아니, 하죠. <laughs> 네.
그거 중에 하나가 세탁인 거고. 지금 이게 기본적인 게 안 이루어지고 있어서. 제 영상 좀 몇 개 보셨나요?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네.
비슷하게 흘러갈 거예요, 흐름은. 제가 과제를 내드릴 거예요. 중간중간. 네. 제가 올 때마다 하면은 더 길어지고, 매일매일 해야 될 거를 제가 어느 정도 과제를 내드리고 갈 거거든요.
아, 네네네. 아,
한 다음에 사진 전체 찍어서 보내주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선생님 댁은 뭐 친구분의 이야기 나눠보고 최소 10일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네, 최소 10일. 같이 하다 보면은 조금 조금씩 궁금한 점도 생기실 수 있고 여유가 좀 생길 거예요. 일단 연락 주신 건 정말 잘하신 거고, 일단 연락을 줬다, 집이 복잡한 걸 인지하고 있다가 되게 그래도 다행이에요. 네. 얘네 키운 지 오래됐나요?
네. 10년 넘었어요.
10년?
네. 넘었어요. 12년.
우와, 엄청난 친구들이구나.
네. 자식 같은. 토비야, 뭐해?
되게 측은하게 바라보네.
귀여워. 뭐야?
귀여워요.
마침 털을 밀어서.
저 신발장 좀 볼게요. 오, 청소기 먼지 장난이 아니네. 이 청소기도 좀 비워줘야 돼요. 아, 이거 문을 못 열겠는데?
아니, 쓰레기는 제가 오늘 청소하면서 내놓은 거라서.
아, 이거 신발 버릴 거예요?
아니, 아니요.
아,
씻는 것들.
신는 건, 오, 정리 좀 돼 있는데요?
옛날에.
옛날에.
네. 저게 제 옷장이요.
아, 저 선생님 옷장이에요?
이 안에 있는 옷도 제 거.
얘는 착해요.
<laughs>
에이,
이리 와.
아유. 완전 혼나기 직전에 약간 학생 같은데?
안 혼냅니다. 잘못이 있으면 혼낼 수 있지만 잘못 없습니다. 그래서 혼낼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좀 더 나아지는 과정을 좀 도와드리는 것 뿐이고요. 일단은 두 분의 성격이 정반대잖아요.
네.
일단은 친구분은 어질러진 게 있으면 그걸 보고 좀 스트레스를 아마 받아하는 스타일일 거고, 선생님은 어질러진 걸 보고 어질러진 건지 모를 수도 있고, 아니면 어질러진 걸 보고 그냥 뭐 사는데 크게 지장 없으니까 뭐 두자, 아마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
네. 아니, 맞아요. 네.
근데 두 분의 성격이 다르니까 그 중간점을 찾아야 되거든요. 너무 어질러져 있으면 친구분이 힘드니까 그거를 중간 과정을 찾는 거 좀 도와드릴 건데, 근데 그 중간에 선생님도 어느 정도는 정리정돈과 청소를 같이 협조할 정도로 할 수 있게끔 제가 좀 알려드릴 건데, 메인적으로는 친구분이 많이 하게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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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친구분이 하되 그 플러스로 뭐 중간중간 약간 서포트하는 느낌으로 선생님이 그 정도는 제가 가르쳐드리면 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네.
해볼게요.
청소 정리정돈을 혹시 막 어렸을 때 막 특별히 한 기억이 있어요?
없어요.
<laughs>
해본 적도 없어요. 거의.
저희가 보통은 청소 정리정돈을 하게 되는 시기가 딱 학교 청소 시간이 있잖아요.
네. 네.
그때도 그래도 그때는 하진 않았었어요?
학교 다닐 때요?
네, 학교 다닐 때는 좀 하긴 하잖아요.
학교에서요?
네.
아, 그거 도망가거나, 창문으로 도망가거나 하기 싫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오, 진짜 싫어하시네.
그냥 애들 하는 척만 하거나,
왜?
오,
이제 애들 열심히 할 때 뒤에서 되게 하는 척만 하거나,
네. 아, 아예 재미없고 하기 싫으니까요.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아니면 창문으로 이렇게 도망가거나.
원래 저희가 학교에서 배우는 게 여러 가지 있는데 일반적인 학업 말고도 그런 청소도 배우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근데 선생님 그때도 못 배운 거네요.
네. 네.
배울 타이밍 놓쳤네.
배우기가 싫었던 거지.
어, 배우기 싫었어요.
별로.
예.
일단 하기가 싫어가지고.
아예 안 해버리면은 이 집이 집이 아니라 그 쉴 공간이 짐이 돼버려요.
네. 네. 네.
기본적인 청소에 대해서는 제가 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옛날 학교처럼 도망가시지 마시고, 제가 좀 도망가지 않을 정도의 좀 심플하게 잘 가르쳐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 너무 어려운 거 가르쳐 드리진 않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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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도망갈 수 있잖아요.
네.
옷 좋아하시나요?
아, 딱히 좋아한다라기보다 그냥 사는 거예요.
네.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뭐 사다 보니까 쉽게 살 수 있는 게 뭐 옷이나 신발이어가지고 그래서 사게 된 거예요.
네. 그쵸, 그쵸. 그게 일반적으로 많이, 예, 스트레스 해소를 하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좀 바꿀 필요는 있어요.
네.
옷하고 그런 쇼핑을 하면은 청소할 환경이 또 안 되거든요.
네. 네.
짐이 쌓이면.
네.
옷은 제가 볼 때는 다 열어보진 않았지만 충분히 있어요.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그냥 뭐 특별히 마음에 안 들어도 사는 거잖아요.
네. 네.
친구분이랑 두 분이 얘기를 더 들어봐야겠지만 캠핑을 딱 장기적으로 하실 생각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캠핑에 대해서 좀 제대로 스트레스 풀 수 있는 딱 정리 딱 해놓고 갈 때 딱딱.
네.
네.
집에는 캠핑에 대한 짐을 최선을 해서 집은 좀 넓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네.
네.
그렇게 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비밀번호 모르시는 거 아니죠? 가지고 있는 옷이요. 스트레스 풀려고 산 옷이 많기 때문에 아마 내가 막상 좋아하지 않고 안 입는 옷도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옷을 좀 내가 좋아하는 옷, 앞으로 입을 옷 추려가지고 그것만 딱 눈에 보이게끔 정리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옷을 뭐 걸어두고 보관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침대에 올려놓거나 뭐 세탁기 앞에나 그렇게 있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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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옷 둘 공간을 마련을 해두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이 줄 거거든요.
네. 네. 네.
그것도 그렇게 만들 거예요.
네.
나눔 오셨어요?
나는 오신다 그래서 밖에다 내놨어요.
어떤 거요?
아, 필기구.
오, 잘하셨습니다.
필기구 지금 엄청 많아졌어요.
혹시 나눔이나 이런 당근 해보셨나요?
아, 귀찮아서.
아, 귀찮아서 저 어제 진짜 다른 거 하느라 바빠가지고 이것만 좀 당근에 좀 올려주면 안 되냐.
네. 네. 네.
싫대요. 죽어도 못하겠대요. 죽어도 못하겠대요. 근데 얘가 진짜 자기가 잘 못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자기가 잘 못한다고 생각하면 아예 안 해요.
네. 선생님이 잘하는 건 뭐예요?
저요?
네.
그냥 일하는 것만 잘하는 것 같아요.
일.
다른 거 잘 못해요.
근데 당근 정도는 선생님 제가 좀 잘하니까 선생님 하시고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당근은 제가 뭐 하라고는 안 해요.
네.
그냥 아까 뭐 청소, 집안, 환경에 대한 정리 정도, 서포트 정도의 역할은 필요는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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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좀 싫더라도 좋아하는 것까지는 어렵지만 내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구나.
네. 네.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출근을 하듯이 집에서의 그것도 청소 정리 정도는 또 비슷하거든요. 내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움직여야 돼요.
네.
예. 당근을 근데 좀 잘 나눔이나 팔거나 그런 걸 잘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예.
내가 약간 그래요.
일단은 뭐 30여 년 인생 동안 해보질 않았으니까 지금 시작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것도 해본 사람이 하거든요.
맞아.
밖에 나가서 일하라 그러면은 그건 그냥 하겠는데.
예.
근데 얘 특징이 좀 제가 정리를 하다가 얘 어차피 저 구석에 처박아 놓고 그리고 얘가 쓰는 거를 제가 아니까 그거 싹 다 남겨놓고 다 좀 나눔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자기가 쓰겠대.
예. 아, 아.
<laughs> 그래서 좀 위험해요. <laughs> 아, 너무 짜증나.
그거 뭐 위험하다기보다는 일반적인 경우예요.
아, 정리를 못해요. 아, 근데 정리를 제가 그럼 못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같이 연습을 해야 돼요.
아, 아,
이게 이 친구는 그게 싫기 때문에 피해야 돼.
음.
난 그 환경을 만들기 싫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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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보면 그 선생님의 기준으로만 하는 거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같이 그 중간점을 찾아야 된다니까요.
음,
이분이 만약에 아까 선생님 보기에는 당연히 쓰고 안 쓰는 물건을 기준해서 정리를 한 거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안 쓰지만 이 선생님이 알 정도로 귀여워하는 물건이 있으니까 그럼 귀여워하는 물건이 분명히 한 개는 아닐 거예요.
네, 네, 네.
10개가 있으면 막 꺼내겠죠?
네, 예.
그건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은 거기 다시 의견을 나누는 거예요.
아,
이거를 다 갖고 있기는 좀 그러니까 추려가지고 여기에서 제일 귀여운 게 뭐야?
네. 아, 오.
몇 개만 빼. 다다다.
오.
이건 덜 귀엽지?
<laughs>
그러면 이걸 정리하자 하면 선생님이 조금 설득이 될 수 있어요.
아, 아, 그렇겠다, 그렇겠다.
예. 다 귀여운 걸 하면은 반발심 생긴다니까요.
아, 그래.
예. 그런 식으로 조율할 필요 있어요. 역으로 생각하면 돼요. 친구분이 갑자기 나 갑자기 삐리 꽂혀가지고 정리정돈 배워보니까 재밌네.
네, 네.
갑자기 너 이거 평소 안 쓰잖아.
아, 아,
버리자. 했는데 선생님 내가 안 쓰지만 뭐 이거 이건 원래 이뻤던 거야.
네, 네,
아니면 나 나중에 쓸 것 같아.
네.
어떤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로 버리기 싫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건 선생님 입장에서 뭐 귀여워하는 뭐 그런 게 있으니까.
맞습니다.
세탁하고 건조기 돌리고 빨래 정리를 최근에 하신 적 있어요?
네. 아니요.
그러면은 빨래가 다 하고 건조기가 되면 원래 친구분이 다 하나요?
아니, 보통은 그게 또 제가 때때로 달라요.
네.
이렇게 어떻게 삘 꽂히면 다 개기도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요.
네.
그게 맨날 귀찮으면 안 하고 또 할 마음이 생기면 하고 막 그래서 꼭 얘가 100%다 하는 건 아니고 만약에 그거를 무조건 개야 되는 상황이다 막 그러면은 할 그것도 있어요.
네.
예.
무조건 개야 될 상황은 무슨 상황인 거예요? 뭐 특별한 뭐 기념일이 있어요? 저도 앞으로 계속 고민을 할 거고요. 선생님도 뭐 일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집에 대한 친구에 대한 고민도 중간중간 삘 꽂힐 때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삘 꽂히면 열심히 하신다니까.
네. 네네.
친구분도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거 혹시 차차 질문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